Oh, please don't be grumpy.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썰방.
대범하게 never mind what, 대범하게 never mind. 때때론 대책 없는 게 최고 별 계획 없이 또 잘해내면 돼.
안녕하세요, DJ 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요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평소에 요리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짜 즐겨보는데요. 예컨대 마스터셰프, 냉장고를 부탁해, 한식대첩, 오늘은 뭐 먹지 등등 정말 다양하게 챙겨보고 있죠. 이렇게 눈에 요리하는 장면만 선하게 되니까 왠지 모르게 요리에 자신감이 팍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저 혼자서 자취를 하게 되면 최현석 셰프처럼 팔 걷어붙이고 허세 부리며 멋지게 요리하는 저의 모습을 상상했죠. 그런데 막상 자취 생활이 현실로 다가와 보니 귀찮음이 하늘을 찌르더라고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점심엔 이러이러한 걸 먹어야지 하다가도 막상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면 아, 식재료 사가야 하는데 식재료는 시장에 싸고, 아 근데 시장은 멀잖아. 그리고 막상 산다 쳐 음식물 쓰레기 이제 여름이라 냄새 장난 아닐 텐데 역시 사 먹어야겠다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해댄지 두 달이 넘어갔네요. 그래도 혹시나 두 달 동안 뭔가 해먹은 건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시리얼에 우유 타먹은 것밖엔 기억이 안 나더랍니다. 부모님한테 자취하면 나 요리하는 남자 될 거라며 큰소리 떵떵 치던 제가 부끄럽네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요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요리에 요자도 모르던 친구분이 제빵사가 되었다는 사연이 들어와서인데요. 이 사연 듣기 전에 냉장고를 부탁해 레시피 공개에서 자주 나왔던 노래 여행 스케치의 집밥 듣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원에 사는 L군입니다. 저에겐 정말 예상 밖의 직업을 가지게 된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제 친구 K죠. K는 집이 굉장히 잘 사는 편이에요. 거기다가 외동이다 보니 집에서 애지중지하는 모양입니다. 그걸 어떻게 아냐면 바로 그 친구의 행동에서 여실히 드러났죠.
사건은 제가 중학생 때였습니다. 평소에 같이 다니는 일명 팸들과 함께 롯데월드에 가기로 계획하고 있었죠. 물론 주최자는 저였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친구들이랑 같이 가보는 놀이동산이라 마음이 두근두근했죠. 그래서 날짜가 다가오질 때마다 꼭 와야 한다며 안 오면 절규해버릴 거라며 아주 으름장을 놨었죠. 그리고 롯데월드에 가기로 한 날 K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문자 내용은 뭐 뻔하죠. 가기로 한 날 갑자기 문자가 왔다면 역시 못 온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큰 배신감을 느끼며 아니 왜 못 오냐고 물어보니까 김 아저씨가 오늘 제사라 태워다 줄 사람이 없단 겁니다. 아, 여기서 김 아저씨는 걔네 집안 개인기사인데요. 원래는 아버지 개인기사인데 K가 먼저인 집안인지라 거의 K의 개인기사가 되어버렸죠. 아무튼 그래서 개인기사가 없다고 압구정에서 롯데월드까지 버스 타면 30분이면 될 거리를 못 온다는 게 제 상식으로는 말이 안 됐죠. 한숨 푹 쉬고 버스 탈 줄 모르냐니까 모른다 그러고, 지하철 탈 줄 모르냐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고, 택시까지 말하려다가 중딩지갑 사정이 그건 오바인 것 같아서 직접 그 친구 붙잡고 롯데월드까지 갔습니다. 길 찾는 건 뭐 모를 수 있죠. 근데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 기술가정 시간대였을 겁니다. 선생님께서 수행평가로 영양에 맞춰서 급식표를 만드는 걸 내주었습니다. 저희는 뭐 평범하게 된장국, 돈가스 이런 것을 써놨죠. 근데 혹시나 하는 생각에 K의 식단표를 보았습니다. 아휴, 다행히도 그동안 먹은 급식 경험이 있는지라 나름 평범하게 써놨다고 생각했습니다. 녀석의 식단표엔 김치, 동태찌개, 쌈장, 쌈채소, 삼겹살, 그리고 참기름? 처음엔 아, 쌈장에 참기름을 넣어 먹는구나 라고 생각에 K에게 야, 참기름 쌈장 맛있냐? 라고 물어봤죠. 근데 K는 쌈장에 참기름 넣어 먹냐며 오히려 반문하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질문에 뭐지? 쌈장이 아니면 어디에 곁들여 먹을 생각인 거야? 라는 생각에 한 5초 동안 당황한 상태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이러다간 제가 쌈장을 참기름이랑 곁들여 먹는, 아, 뭐 이상한 건 아니지만 그때 뭔가 그 상황을 타개해야 할 것 같아서 참기름은 그럼 왜 넣은 것이냐고 물어봤죠. 그러더니 별거 아니란 것 마냥 장난삼아 쓴 거긴 한데 고기는 바로 구워놓는 게 좋다는 동문서답을 하더라고요. 뭔 소리야, 참기름을 왜 넣었냐니까 라고 다시 물으니 저 이상하게 보면서 기름에 구워 먹어야지 아니 팬에 눌러붙잖아라는 겁니다. 아니, 참기름에 고기를 구워 먹어요? 돼지기름이 아니라?
뭐지? 진지한 건가? 아님 이것도 장난인가? 확인해야겠다며 에이, 구워 먹으려면 식용유야지 라고 혹시 하는 생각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더니 K가 아 그렇지라며 참기름을 지우고 식용유를 써놓더라고요. 네, 진지 모드였습니다. 장난기 하나 없이 100% 진지했습니다. 저는 미래의 K의 남편이 음식 먹다가 암 걸리지 않게 제대로 된 상식을 조언해 주었죠. 제대로 된 상식을 말해줬더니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아니, 넌 살면서 삼겹살 굽는 것도 본 적 없냐니까 사실 그 친구네 아줌마가 불이 위험하다면서 팬 주위로 잘 오지 못하게 하는데 딱 한 번 볶음밥을 할 때 아줌마가 요리하는 모습을 제대로 못 봤다더군요. 그때 아줌마가 참기름을 두른 걸 모든 팬 요리에 그렇게 한다는 걸로 잘못 알고 있었다더군요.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그렇게 시간은 흘러 저희들이 대학생이 되었죠. 그때 그렇게 못하던 요리 못하던 제 친구 K가 지금은 뜻밖에도 서울의 모 빵집에서 케이크를 만드는 제빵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 친구의 프로포즈를 했고 그 케이크를 전 열심히 먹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 제가 제 목숨을 살리게 된 거죠.
요즘 별의별 생각에 밤에 잠을 잘 못 자. 마치 꿈 같던 그날 밤에 넌 내게 대답했다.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
네, 소란의 가을목이었습니다. 아, 진짜 뜻밖이네요. 제가 앞에서 스포해가지고 제빵사가 되리란 건 알고 있었지만 아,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까지 되다니. 이야, 그럼 도대체 몇 년간 알고 지내왔던 사랑이래요? 아, 정말 부럽습니다. 시샘도 생기지만 두 분 사랑 정말 축복드릴게요. 참기름에 삼겹살 조화보단 참기름에 비빔밥 조화로 누가 봐도 어울리는 커플 되시도록 하세요.
Oh please don't be grumpy. Just be
시간은 흘러 어느새 5월에 가정의 달이 되었네요.
what
어제는 마침 또 어린이날이었는데요.
때론 대책 없는 게 직업별 계획 없이도 잘해내면 될 테고 제대로 될 땐 되고 안 될 땐 배되고 내 빼고 마치 같은 얘기대로 왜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
여러분은 어린이날에 누구랑 있으셨나요? 가족, 친구, 연인, 그것도 아니라면 혼자 계셨나요?
뭐 누구랑 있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모처럼의 휴일인데 자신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 혹은 장소에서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8일 비록 휴일은 아니지만 어버이날인 만큼 여러분에게 소중한 부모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썰방 여기서 끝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문승환, 기술의 전성민이었습니다.
내 생각과 행동 다 나만의 것. 잘 봐 그게 너야 누가 뭐래도 널 아프게 했던 수많은 괴로움 걱정 말고 헤쳐 you gotta get up. 내 생각과 행동 다 나만의 것. 잘 봐 그게 너야 누가 뭐래도.